대성축구클럽과 양산 어곡 FC의 맞대결, 이곳 진주 웅산 스포츠파크에서 차성엽 해설위원과 함께 보내드리겠습니다. 어곡 FC입니다. 이용현 골키퍼, 김용건, 차태주, 김우현, 재영권, 김동준, 조건혁, 황승호, 황보정욱, 배동민, 윤주훈 선수입니다. 진주 대성축구클럽입니다. 강신우 골키퍼, 이재근, 박상필, 조대웅, 유연봉, 이건교, 박연우, 최창환, 서경훈, 나준수, 서희준 선수입니다. 앞으로 연결 살짝 해주었고요.
자, 투입이 되고요.
중앙 부근 연결 흘려줬습니다.
자, 빠집니다.
그리고 반대편 공간 열려있죠. 박스 안쪽 들어왔습니다. 찬스 왔어요. 하지만 수비가 계속해서 압박을 통해서 일단은 몰아세우고 있습니다.
잘 돌았어요.
오른발 슈팅! 골키퍼 막아냈습니다. 이용현의 선방.
자, 일단 기본적으로 많은 공간을 커버합니다. 이 선수죠.
그렇습니다. 버텨냅니다. 중앙으로 낮게 박상필의 슈팅!
자, 이건 때려도 괜찮을 것 같아요. 오!
오! 선방이 나옵니다. 이용현 골키퍼.
자, 이 공은 아주 강하게 맞았다기보다는 구석을 너무 정확하게 향했기 때문에
부분도 있을 거고 앞서 있었던 장면 다시 보시죠. 야, 포스트였고요.
골대도 맞았네요. 네. 이게 아마 손에도 걸리지 않았. 아, 굴절. 그 앞에 수비의 굴절도 있었고 손 맞고 굴절이에요.
손 맞고 포스트.
네.
야, 이건 이용현의 완벽한 선방이라고 봐야 되겠습니다.
네. 좋은 골키퍼를 보유하고 있다는 것도 이 강팀이 되는 여러 이유 중에 하나가 되죠.
네. 그렇습니다. 밀어줍니다.
야, 이거 빠집니다.
박스 쪽 들어왔어요. 슈팅!
오, 양팀 골키퍼가 네.
골키퍼 선방! 강신호가 지켜냈습니다.
와, 이걸 잡지 않고 쳤어요.
아, 김용건의 슈팅.
자, 이 선수가 대체 공격수로
중앙으로 짧게 갔어요. 그리고 먼 거리 슈팅!
그냥 가는데요. 네.
와, 벗어났습니다. 윤주원의 슈팅이었고요.
와, <laughs> 킥력이 좋은데요.
야,
지금은 도움닫기가 그렇게 길지 않았어요.
예.
지금 거의 회전 걸리지 않은 채로 갔어요. 아, 그렇게 많이 걸리지 않아.
그러네요.
여기서 빠르게 이제 방향 전환 자, 이렇게 고립이 돼요.
야, 정말 괴롭힘을 많이 줍니다. 박스 안쪽 들어왔어요.
오, 자, 네.
측면 부근 오른발! 수비가 막아냈습니다.
이 대성축구클럽 선수들이 아이 뭐 명문이죠.
네.
<laughs> 이거는
아, 정말 좋은 태클. 양성입니다.
오늘은 굉장히 대성축구클럽이 많이 뛰어요.
예.
자, 이게 다시 리턴 받습니다.
박스 안쪽 슈팅!
오, 와.
벗어납니다. 아, 이번에도 나준수. 계속 기대를 하게 만듭니다.
그렇죠. 자, 여기서 빼주고, 아, 이게 발목이 안 꺾였어요.
와. 예.
이게 안쪽으로 감아줬어야 되는데 틀기는 했는데 너무 이제 뒤쪽에서 맞다 보니까
야. 경기 치르고 나서 어곡FC 챔피언십 가서 대성축구클럽한테 고마워할 것 같아요.
<laughs> 맞아요.
자, 오, 여기서 패스미스 중앙으로 볼 빼앗았습니다.
자, 간결하게 간결하게 들어갔어요.
서경훈 골!
이렇게 대성축구클럽이 먼저 앞서갑니다.
자, 이렇게 들어가네요.
스코어 1대0.
아, 지금은 이 높은 위치에서 볼을 끊어낸 이후에 거리가 좀 멀기는 했지만 수비가 없었거든요.
예, 상당히 자신감 있는 슈팅이었습니다.
이게 사실 각도가 썩 좋은 각도는 아니잖아요. 오른발로 차기 좋은 각도는 아닌데 워낙 정확하게 실렸고, 와, 골키퍼가 건드리기는 했는데 건드렸던 것 같죠?
아, 그렇죠. 와, 예, 이거 뭐 대포알 슈팅이네요, 그냥.
네, 이거는 뭐 완벽했습니다.
야, 서경훈 역시도 진주시민축구단 군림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팀들과 싸우면서 선수들은 더욱더 성장할 수 있는 모습 이어가고 있습니다.
맞아요. 이렇게 되면 이제 빅4로 갈 수 있는 거죠.
그렇죠. 올라갑니다. 다시 한번 제쳤는데요.
자, 빠빠졌고요.
여기에서 걸려 넘어졌고요. 걸려 넘어졌어요.
자, 아, 반칙이 선언이 되네요.
아, 공격자 반칙.
자, 여기서 이 마지막 수비가 걷어냈고 여기서 이제 넘어질 때 약간 밟은 것 같아요.
예. 와. 아, 예.
네.
이 과정에 대해서 아, 자, 아직 뭐 근데 전반전이기 때문에 아, 다시 한번 좋은 패스 왼쪽 측면 안쪽까지 들어왔고요.
자, 이 위치예요. 이 위치가 계속 뚫리잖아요.
크로스 슈팅 벗어났습니다.
자, 이거 빠집니다. 네.
뜨고 말았어요.
지금 이 왼쪽에서 들어오면서 45도 각도로 맞춰 들어가는 이 각도에서 지금 찬스를,
자, 다시 한번 또 올라가지 못하도록 전방에서 끊어줬고요.
자, 이렇잖아요.
패스 연결 압박 들어갑니다.
지금 고립이 돼요.
자, 볼 따냈습니다. 서경훈이요. 서경훈.
자, 이거 기회죠. 기회죠. 자, 빠집니다.
서경훈 들어갑니다. 서경훈. 아, 하지만 그 전에 라인 벗어났습니다.
아, 길어요. 나갔어요.
야, 예.
아, 이게 조금 길어요. 아우, 이거 뭐 정말 간발의 차이였네요.
아,
지금 수비가 상당히 지금 양쪽으로 어곡FC의 수비가 벌어지고 있어요.
예, 가슴으로 받아냈습니다. 서경훈, 서경훈 볼 살려냈어요.
자, 제칩니다.
서경훈 수비가 등지고 슈팅 역그물.
어우, 네. <laughs> 지금 자신감이 넘쳐요.
와,
자, 박스 안쪽 침투됩니다.
다가와줍니다. 돌아 들어가는데요. 다시 중앙 연결.
자, 이거 기회죠. 기회죠.
배동민 띄워줍니다. 아하, 넘어졌는데요.
오, 네.
아하, 파울 아닙니다.
지금은 접촉은 있었지만 볼 간수 능력이 좋은데요.
예, 박상필이 반대 방향 전환을 해줍니다. 나준수,
자, 이거 1대1 해볼만 하죠. 이건 해볼만 해요.
나준수 직접 제쳤습니다.
자, 잘 잡았네요.
나준수, 나준수 왼발 막아냅니다.
와,
막아냈어요. 될까요? 나준수가 직접 들어가서 여기서 왼발.
이게 사실은 이제 다리 사이를 노린 건데, 아, 골키퍼가 그래도 그 부분에 대한 방어가 잘 이루어지고 있었어요.
예.
아, 이걸 이전에 접는 과정이 진짜 예술이었어요.
아, 그렇습니다. 프로 경기 못지않은 그런 집중력 최종 라운드를 좀 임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네, 맞아요.
먼 거리 슈팅 벗어났습니다.
좋아요. 네.
다시 보실까요?
자, 이렇게 왼쪽으로 벗겨내고 왔을 때 다음 수비가 바로 붙어 있었거든요.
예.
근데 이게 또 게임의 흐름이라는 것이 여기서 추가골이 나오면 확실하게 승기를 가져가는데 그렇지 않으면 이게 또 꼬일 수 있기 때문에요.
밀어줬어요. 박스 안쪽 박상필 중앙 연결 나준수!
자, 이거 가야죠. 가야죠. 와!
김동준이 막아냅니다.
어느 틈에 나타났어요.
<laughs>
이거는 수비 안 막혔으면 이건 반드시 골입니다.
예.
몰라요.
예. 다시 보시죠.
와, 이거를 리턴 받아서 사실 트래핑이 썩 좋진 않았어요.
이야. 아, 그러네요.
썩 좋진 않았는데 와, 이건 뭐 묻지마 수비죠.
그렇습니다.
고개는 돌리.
소유권 이어지고 있어요. 띄워줬습니다.
자, 공격을 펼칠 때도 어느 정도의 선수들이 또 올라와줘서 싸우고 있습니다. 수싸움이 됩니다.
자, 여기서
와, 측면 쪽에서 다시 한번 개인기량 그리고 슈팅 막아냈습니다.
보세요. 와, 오늘
와, 잘 때리고 잘 막았네요.
네, 쪽으로 풀어줄 수 있는 해결사적인 능력을 가진 선수들이 많습니다.
예, 서경훈 쪽입니다.
야, 이게 또 1대1 상황을 만들어주잖아요.
나준수예요. 나준수 1대1 상황에서 박스 부근 오른발!
와, 킥 진짜 좋네요.
와, 정말 날카로웠는데요. 크로스바 위를 벗어나왔습니다.
같이 같은 위치까지 올라가줄 수 있는 선수 필요해요. 와, <laughs> 진짜 이거 뭐.
진짜 간발의 진짜 이게 좀 깻잎 한 장 느낌 나.
네.
다시 한번 뒤에서 슈팅 못 갑니다.
자,
자, 오히려 역습으로 노려볼 수 있어요. 올라갑니다. 그리고 강하게 때려봤는데 비껴 맞았어요.
아, 이게 골문이 비어 있었거든요. 지금요, 조금 전에 이 조대웅 선수를 대신해서 최정용 박상필 선수예요.
박상필 선수. <laughs>
그러니까 이 선수가 할 수 있다는 뜻이잖아요.
맞아요. 멀티가 가능한 그런 모습. 자, 크로스 올라갑니다.
좋아요.
가슴 받아냈어요. 브레이크. 오, 골키퍼가 쳐내고 충돌.
야, 이게 골키퍼가 부딪혔어요. 지금은
강신우 이 과정.
자, 이건 뭐 약간 여기에서 팔에도 좀 맞았던 것 같고요.
예,
아마 그 부분이 먼저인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서경훈 선수가 빠져나갔습니다. 다시 한번 어곡의 찬스 오른쪽 측면에서 박스 안쪽이요. 슈팅.
아, 이게
왼쪽으로 벌려줍니다. 안쪽에서 들어왔죠. 여기서 박스 부근 중앙 연결 먼 거리 왼발 골!
자, 까야 <laughs> 들어갔어요. 자, 이렇게 됩니다. 이거예요.
동점골을 결국에는 뽑아놨습니다. 이렇게 스코어 1대1.
이래서 한 골 차는 모르는 거예요. 이래서 모릅니다.
와,
이래서. 지금은 왼발이었거든요.
와, 왼발.
와, 이 구석이면은 이거는 못 막죠.
야, 기가 막힌 득점을 만들어냈었던 윤주훈 선수입니다.
네,
올 시즌 두 번째 득점, 바로 팀의 동점골이었습니다. 스코어 1대1. 경기 시간 모두 다 흘러갔고 이렇게 윤주훈의 동점골과 함께 <laughs> 양 팀의 최종 라운드 경기 마무리를 짓게 됐습니다.
이렇게 끝나네요.
최종 스코어 1대1. 진주 대성축구클럽과 양산 어곡 FC의 치열했던 맞대결, 결국에는 승점 한 점씩을 나눠 갖게 됐습니다.
이게 축구의 판정승이 있다면 어떻게 보면 오늘 경기 내용은 사실 대성축구클럽이 좀 더 나았다고 볼 수는 있겠지만.
네.